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고 또 이제 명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토요일을 허락하시고 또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잘 오늘도 좋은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토요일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도 말씀 묵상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깨달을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이 하루도 의탁하며 또 이 말씀 묵상 시간을 의탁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하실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개역 개정판으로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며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네, 오늘도 먼저 주의할 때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은 겨자씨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겨자씨의 비유는 십삼 장의 비유 중에서 처음으로 해설이 없는 비유입니다. 별다른 설명이 없이도 비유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겨자씨를 자기 밭에 뿌렸습니다. 하늘나라는 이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삼십일 절에 말하죠. 문맥에서 씨를 뿌린 어떤 사람은 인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이죠. 말씀을 뿌리는 인자의 활동으로 하늘나라가 시작되고 확장이 됩니다. 겨자씨는 나무가 아니라 식물입니다. 예수님은 과장법을 사용해서 겨자씨가 가장 작은 씨 중 하나지만 새들의 둥지 트는 나무처럼 성장할 것을 강조하십니다. 구약에서 나무는 왕국을 상징합니다. 새들이 나무에 깃드는 모습은 예수님을 통해 시작되는 하늘나라가 수많은 사람으로 가득 채워질 것을 잘 보여줍니다. 작은 나무나, 나무나 가지가 새들이 깃드는 큰 나무가 되는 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유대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나라는 겨자씨에서 자란 나무가 아니라 아름답고 거대한 백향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백, 레바논의 백향목이 아니라 처음에는 사람들이 보기 힘들 정도로 작은 겨자씨에 빗대어 하늘나라의 속성을 설명을 하십니다. 하늘나라는 사람들이 무시할 정도로 작게 시작되지만 현재와 전혀 다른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겨자씨의 비유는 하늘나라의 현재와 미래를 대조합니다. 하늘나라는 세상의 관점과 기준에 비추어 미약하게 보이지만 그 나라의 미래는 영광스럽습니다. 독자는 겨자씨 비유를 번영신학과 승리주의를 지지하는 근거로 삼지 말아야 합니다. 정반대입니다. 하늘나라는 시작할 때의 모습 그대로 예수님의 성품과 활동처럼 겸손과 섬김과 긍휼을 특징으로 합니다.
자, 삼십삼 절 한 절은 누룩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밀가루 서말에 숨겨진 누룩과 같습니다. 누룩은 빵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 밀가루 서말 속에 숨겨졌다는 것은 누룩의 숨겨진 속성을 강조합니다. 겨자씨처럼 누룩도 처음에는 식별되지 않을 정도로 존재감이 미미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놀랄 정도로 극적인 결과로 나타납니다. 누룩이 들어가면 밀가루 반죽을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하늘나라는 보이지 않을 정도로 겸손하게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하늘나라의 진리는 숨겨져 있는 누룩과 같아서 땅의 소금처럼 비밀스럽게 세상에 영향을 끼칩니다. 겨자씨의 비유와 누룩의 비유는 하늘나라의 현재성과 성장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두 비유는 하늘나라의 성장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갖도록 돕습니다. 하늘나라의 복음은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통해 겸손하게 세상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마지막 날 인자가 다시 오시기까지 하늘나라는 숨겨진 속성을 유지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두 절은 숨겨진 것을 드러내는 예수님의 비유가 나오죠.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고 비유 외에는 어떤 것도 그들에게 말씀하시지를 않았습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이죠. 삼십사 절의 과장법은 예수님이 비유라는 수단으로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려주려고 애를 쓰셨음을 강조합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비밀을 드러내기 위해 오셨고 계시를 쉽게 전달하는 수단으로 비유를 사용을 하셨습니다. 이런 모습은 구약에 이미 예언된 방식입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삼십오 절이죠. 바는 마태복음의 특징인 구약 인용 공식이 되겠습니다. 본문은 시편 칠십팔 편 이 절의 인용으로 예수님이 비유를 많이 사용하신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에서 옛날부터 감춰진 것을 전달한 사람은 아삽입니다. 아삽은 숨겨진 것을 드러내기 위해 비유를 사용했습니다. 예수님은 아삽처럼 하늘나라의 비밀을 드러내시려고 무리에게 비유를 사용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흑암 가운데 살도록 두시는 분이 아니라 정반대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비유를 사용하신 목적이 하늘나라의 비밀, 곧 감춰진 것을 알리는 데 있음을 강조합니다.
하늘나라의 비밀은 비유라는 수단으로 쉽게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전달하기 위해 사용된 비유도 비밀이므로 해석이 필요합니다. 청중은 비유와 해설을 통한 계시에 귀를 기울여야 하늘나라의 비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비유를 전달하시는 예수님께 관심을 두는 사람은 비유에 감춰진 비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귀와 눈이 닫힌 자들에게 하늘나라의 속성은 열리지 않은 비밀로 남습니다. 하늘나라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책임은 비유에 흥미를 두지 않은 청중에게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가라지 비유의 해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리를 떠나 집에 들어갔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가라지 비유의 의미를 해설해 주시기를 요청을 합니다. 삼십육 절이죠. 예수님 해설에 따르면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바로 인자입니다. 밭은 세상을 의미하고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아들들, 가라지는 악한 자, 자의 아들들을 의미한다고 말하죠. 가라지를 밭에 뿌린 악한 자는 마귀이며 추수하는 때는 세상의 끝이고 추수하는 일꾼들은 천사들입니다. 삼십구 절이죠. 곡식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유해식물에 씨를 뿌리는 악한 자는 바로 마귀입니다. 세상의 끝에는 가라지를 모아 불에 태우는 것과 같은 심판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십 절 말씀이죠. 씨를 뿌린 인자는 추수하는 역할도 할 것입니다. 인자는 고난의 세월을 보내면서 겸손과 긍휼의 삶으로 씨를 뿌렸으나 역사의 끝에는 재판장의 자리에서 불법을 저지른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사십일 절이죠. 인자의 심판은 그들이 모아 아궁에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 불법을 저지른 자들은 형벌의 장소인 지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입니다. 의인들은 그들의 아버지가 있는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을 근거로 의인들이 받을 보상을 약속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자들이 지혜로운 자들이고 바로 의인들입니다. 아멘. 예, 주해는 마쳤습니다. 작지만 위대한 시작이라는 우리 묵상 주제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눌 때 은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육이오 전쟁 직후에 한국은 절망뿐이었지요. 사람들의 삶과 교회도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한국 기독교는 작은 겨자씨처럼 누룩처럼 미약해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절망적인 땅에서 위대한 역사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한국 교회는 성령님의 역사로 세계가 주목하는 기적적인 부흥을 이루었고 작은 씨앗이 거대한 생명나무로 자라나 말씀이 살아 어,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천국에 설명, 천국을, 예수님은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 두 가지 비유를 드십니다. 첫째는 겨자씨 비유입니다. 겨자씨는 작지만 자라면서 새들이 깃드는 큰 나무가 되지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이처럼 천국은 몇몇 갈릴리 어부들과 세리를 통해 보잘것없이 시작되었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확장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심긴 복음의 씨도 처음엔 미약해 보일지라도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또 가정과 사회, 민족을 변화시키는 생명나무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누룩 비유입니다. 가루 서말 속에 넣은 누룩은 미미한 양입니다. 그러나 가죽, 반죽 전체를 부풀게 하고 변화를 시킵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이죠. 이는 성령의 능력으로 확장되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갈 천국의 속성을 보여줍니다. 한 사람의 믿음, 한 가정의 기도, 한 성도의 작은 헌신이 보이지 않게 스며들어 결국 전체를 거룩하게 세우는 천국의 누룩이 됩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우리도 거룩한 변화를 일으키는 누룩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작은 시작을 통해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기드온은 스스로 가장 작은 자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 미디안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에서 시작이 되었지요. 그 작은 양식이 예수님의 손에 들리자 오천 명을 모이고도 풍성하게 남았습니다. 작은 시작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릴 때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어 가라지 비유의 해석을 통해 천국의 궁극적인 완성과 심판을 설명을 하십니다. 밭은 세상이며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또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와 사탄이 각각 씨를 뿌리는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세상 끝날 주님은 천사들을 보내어 알곡과 가라지를 분리하실 것입니다. 스스로 옳다 여기는 종교, 또 모조품 기독교가 참된 신앙과 함께 자라지만 주님은 그들을 정확히 분별을 하십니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의가 없이는 영원에 들어가려 했던 자들은 이를 갈며 통곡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의인들에게는 영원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입니다. 사십삼 절이죠. 이것이 겨자씨와 누룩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장차 누릴 완전한 회복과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우리의 작은 믿음과 순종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역사 속에 동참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작은 사명을 귀하게 여기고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의 작은 헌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작고 형편없어 보일지라도 우리의 헌신이 주님의 손에 들릴 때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누룩이 됩니다. 셋째로 우리는 가라지가 아니라 알곡으로 심긴 존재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우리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죠. 사랑하는 우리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심긴 믿음은 가장 작은 겨자씨와 같을지 모르나 그 속에는 천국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과 선행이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누룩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심긴 이 복음의 씨앗을 소중히 간직하며 장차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기용 목사님 쓰신 진짜입니까? 라는 두란노 서원에서 나온 책의 일부분을 읽고 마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갑작스러운 전쟁이나 환란과 약탈에 대비해서 매우 부유한 사람들이 자신이 소유한 땅 어딘가에 각종 보물을 묻어두고는 했다고 합니다. 전쟁이 나면 그것을 가지고 피, 피나, 피, 피난을, 어, 피난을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자기 소유의 땅 어딘가에 값나가는 보물을 묻어두었던 것이죠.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혹시라도 그 땅의 소유자가 돌아오지 못하면 감추어둔 보화의 행방을 아무도 모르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회전하는 지구의 자전 속도는 적도 부근을 기준으로 시속 천육백육십칠 킬로미터, 초속 사백육십삼 미터에 달하며 또한 지구의 공전 속도는 초속 이십구 점 팔 킬로미터로 음속의 팔 점 칠 배나 될 정도로 엄청나게 빠릅니다. 태양의 공전 속도는 초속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음속의 육백사십칠 배이고 이는 한국에서 뉴욕까지 오십 초 만에 갈 수 있는 빠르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며 지구가 자전하고 있는 동안 동시에 공전하는 속도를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사람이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감각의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 고귀한 영역임에도 우리가 지구의 자전속도와 공전속도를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치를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예, 마지막 글도 아주 예, 인사이트 넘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을 아침부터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명절이라 많이 바쁘고 분주한 가운데서도 이 아침에 아버지 말씀을 또 이렇게 묵상하며 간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 나라가 멀리 있지 아니하고 아주 작은 데서 가라지와 같이 겨자씨와 같이 이렇게 누룩과 같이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작은 것이 결코 작지 아니함을 아는 그런 영성이 있게 하시고 또 가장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그런 참된 영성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 기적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기적의 주인공 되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보면서 기뻐할 줄 아는 그런 영적인 기쁨이 충만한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 모든 것을 의탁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토요일 되시고 주일도 잘 준비하셔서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